민트맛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미라한입니다. 미라한은 정식 명칭 한과 호너이며 중수 이상 추천 사령관입니다. 미라한은 패널 공격력이 뛰어나며 타격기로 인한 철거력이 좋으며 회수로 인해서 아군에게 쏠쏠한 서포트를 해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일반 병력의 회전력이 뛰어나고 갈레온으로 인해 전장에서 즉시 충원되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충원 또한 굉장히 빠른 편입니다. 그리고 병력의 화력 또한 준수합니다. 단점은 유지력이 낮기 때문에 전투가 장기전으로 될수록 불리합니다. 또한 평균 사거리 또한 짧은 편입니다. 아어 기준으로 별점 3개이며 돌변 기준으로 별점 3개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죽반맵 기준으로는 별점 5개이며 죽반맵 돌연변이에서 sticky 역할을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사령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타이커스입니다. 초보자 추천 사령관으로서 소수정의 무법자들을 통해 컨트롤이 쉽고 지어야 할 건물 수도 적기 때문에 최적화가 굉장히 빠른 사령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최적화가 빠르기 때문에 싸움만 잘하면은 모든 게 해결되는 아주 아주 간편한 사령관입니다. 단점은 스킬 의존도가 높기 때문에 싸움을 잘 못할 시 불리해지기 쉬우며, 즉 어택땅을 찍을 시 성능이 안 나오기 때문에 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무법자들이 소수이기 때문에 죽었을 시 타격이 크다고 생각됩니다. 별점은 아어 기준으로 별점 5개, 돌변 기준으로 3개입니다. 아어는 혼자서라도 아주 편하게 깰 수 있는 사령관인데 돌연변이에 들어가면은 돌연변이의 약한 면모들이 보이기 때문에 별점 3점을 줬습니다. 다음은 스테먼입니다. 스테먼은 이곤 이성으로 인한 서포트 능력이 뛰어나며 위성 안에서 싸울 시 유지력이 뛰어납니다. 슈퍼게리로 인한 빠른 기동성과 나쁘지 않은 스펙으로 무난한 진행이 가능하며 이곤 에너지가 있을 시 병력질이 굉장히 좋아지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위성을 일일이 늘려줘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으며 유닛을 모으기 전에 굉장히 취약합니다. 또한 레벨바를 많이 받는 사령관입니다. 별점은 아어 기준으로 별점 3개, 돌변 기준 별점 3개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스테먼을 많이 플레이하지 못해서 이 부분은 시청자들의 의견을 통해 수렴되었습니다. 다음은 멩스크입니다. 멩스크는 최근에 나온 아주 핫한 사령관으로서 대지파괴포를 이용한 일방적인 공격이 가능하며 강력한 페널티를 가지고 있으며 또한 근위대들은 삼성이 찍힐 시 뛰어난 성능을 발휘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마스터 레벨이 있을 시 초반 최적화가 굉장히 빠르며 수비 지형을 만들 시 수비 능력 또한 뛰어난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설명만 들으면 아주 만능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지만 대지파괴포는 공중을 때리지 못하는 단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대지파괴포를 쓸 수 없는 상황에서는 조금 아쉬울 수 있는 상황이 좀 벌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병력들의 대공이 굉장히 뛰어난 편이라서 대공 때문에 게임이 밀리는 경우는 별로 없습니다. 단점으로는 자치령 부대원이 굉장히 물몸이라서 소모가 굉장히 빠르며 자체적인 수리 능력이 없어서 기계 유닛들을 수리할 때 부대원을 일꾼으로 전환해서 일일이 수리해줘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별점은 아어 기준으로 4개, 돌연변이 기준으로 2점 또는 5점인데 멩스크의 공격적인 특징과 대지파괴포를 이용할 수 있는 환경이 된다면 굉장히 좋은 사령관이 될 수 있고 이런 장점들을 활용할 수 없는 돌연변이라면은 그냥 그런 사령관이 될 수 있습니다. 병력 멩스크를 운영할 시 컨트롤이 중요하기 때문에 나는 손이 바빠도 재밌는 걸 원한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제라툴입니다. 제라툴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초보형 추천 사령관으로서 강력한 제라툴을 보유하고 있고 아주 높은 병력질을 갖고 있으며 간편하고 강력한 패널들을 가지고 있는 사령관인데요. 옛날에는 이제 광자포 빌드가 진짜 너무나도 다 통하는 빌드였는데 이번에 이제 너프를 통해서 광자포 빌드가 너프 먹었어요. 그래서 이제 병력밖에 없는 그런 제라툴이 됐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좋은 사령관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제라툴의 단점으로는 이제 유물을 빨리빨리 발견하지 못할 시 진행이 꼬일 가능성이 높으며 많은 사람들에게 시기와 질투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너프도 먹었습니다. 옛날에는 제가 패치 전에는 아어 기준으로 별점 5개, 돌연변이 기준으로 별점 5개를 줬는데 지금은 이제 아어 기준으로 별점 5개, 돌변 기준으로 별점 4개를 주겠습니다. 지금 너프를 먹은 체임에도 불구하고 꽤나 강력한 사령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협동전 사령관들에 대한 특징과 장점, 단점을 간단히 설명해봤는데요. 너무 사령관들이 많아가지고 일일이 자세한 설명은 따로 올라가는 강좌 영상을 통해 주시기 바라며, 제 설명이 부족한 점 등은 댓글을 통해 문의하시면 제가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